文化祭の準備にね、して たのはいいけど、あんまり無理しちゃダメよ。
여기 여선생님과 학생이 있는데요.
近所 のお姉ちゃんみたいに接してくれる。
이쁘고 몸매도 좋아 학교에서 인기가 많은 여선생.
面倒見も良くて、美人な先生の人気はとても高くて。
그리고 그녀를 짝사랑하는 요다 학생.
そんな先生のことが大好きな一人な。
수업이 다 끝나고 남은 일을 하고 있는 여선생. 그런데 아까 그 요다가 찾아오고 물풍선이 터지면서 옷이 다 젖었는데 굳이 집에 안 가고 여선생을 찾아왔는데요. 감기 걸릴까봐 걱정되는 착한 여선생. 학교에서 가까운 자기 집으로 가자고 하는 여선생. 눈치 없이 가까운 여선생 집으로 가서 샤워를 하고 요다에게 따뜻한 차까지 건네주는 여선생. 이때 걸려오는 남자친구의 전화. 한숨은 쉬는 여선생. 남자친구가 집에 놀러오기로 했었는데 갑자기 지하철이 멈춰서서 못 온다는 하는데요. 이런 기회를 그냥 넘길 수 없는 요다. 순진한 척 자기는 주스 먹고 여선생만 술을 먹이는 요다. 맥주 한 캔에 술이 취하고 술 한 잔 달라며 학생 보고 소파 위로 올라오라고 하는 여선생. 딱 봐도 모쏠 같은 요다한테 자신의 연애 하소연을 하는데요. 몸에 열이 많아 미리 셔츠 단추를 풀어놓은 여선생. 눈빛이 돌변한 요다. 생각을 정리하고 말 많은 여선생의 입을 본인의 입으로 막아버리는데 요다의 박력에 당황하는데 과연 요다는 여선생의 입을 다른 걸로도 막을 수 있을까요?